양주 접경 지역에 활력이 돌 것으로 보입니다. 양주시가 접경지역 활성화를 위한 사업비를 확보했는데요. 접경지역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는 가운데 오늘 관련 소식을 양주시 주택정비팀의 박필상 팀장 연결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저희 앞서 전해드린 것처럼 양주시 접경지역 마을 활력 사업이 진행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미 지난 3월부터 사실 1단계 사업이 시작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올해 진행된 1단계 사업은 본격적인 2단계 사업을 추진하기 위한 전체적인 마을 개발 계획을 수립하고 주민 역량 강화를 위한 여러 작업들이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양주시 특산물인 딸기를 테마로 한 다양한 사업 아이템을 발굴했는데요. 농산물 공동작업장이나 마을 카페 같이 소득 창출을 위한 기반시설 조성 계획을 수립하고 마을 협동조합을 설립해서 주민들이 직접 운영할 수 있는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마을 주민들이 사업 초기부터 참여해서 아이템 발굴이나 주민교육, 우수 사례 벤치마킹을 하면서 사업의 밑그림을 완성하는 데 한 축을 담당하기도 했습니다.
예, 1단계 사업이 탄탄하게 진행된 만큼 최종 결과가 기대되는데요. 접경 지역에 활력을 불어넣는 일의 중요성은 어디에 중점을 두고 있을까요?
접경지역 사업은 무엇보다도 접경지에 위치한 주민들에게 정책적 지원을 통해서 주민들이 스스로 자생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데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 특히 농촌 마을의 경우 농산물 생산 외에 별다른 소득이 없어 청년층들이 일자리를 찾아 도시로 떠나게 되어 인구 감소와 고령화 현상이 갈수록 심해지는데요. 이번 마을 활력 사업은 농산물 가공시설 같은 소득 창출 시설뿐 아니라 문화여가시설 조성에도 투자해서 주민소득과 기초생활 수준을 높이고 더 나아가 도시로 떠난 젊은이들이 다시 농촌 마을에 정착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궁극적으로는 지역에서 면면히 이어져오는 공동체 활동을 더욱 발전시켜 접경지역 마을의 자생력과 경쟁력을 키우고 더 나아가 지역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지역의 활력에는 역시나 이제 주민들의 참여 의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주민들 반응도 궁금한데요. 기대하는 것만큼 또 여러 가지 요구사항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가요?
네, 이러한 마을 개발 사업은 주민이 운영의 주체가 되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전체 마을 주민의 참여 의지가 중요합니다. 영곡 1위 마을의 경우는 사업 초기부터 주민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시어 진행되어 왔기 때문에 마을 개발의 청사진을 수립하는 단계에서부터 주민 의견을 적극 수렴하였습니다. 그 가운데는 현재 주민들이 이용하시는 산책로를 보다 많은 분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새로이 정비를 해달라는 의견들이 있으셔서 이번 사업을 통해서 체육시설과 쉼터를 설치하고 일몰 후에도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경관 조명도 설치할 계획입니다. 그 외에도 연곡 주소지 정비사업, 마을회관 보수 등 여러 연계사업을 추진해서 접경지역 마을개발 사업의 성공적인 모델이 될 수 있도록 주민들과 계속 소통하면서 사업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양주시 박필상 주택정비팀장이었습니다.